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사의 스포츠 하면 떠오르는 종목 바로 펜싱이죠. 우아하면서도 상대의 허점을 파고드는 민첩성, 또 박진감 넘치는 경기로 많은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 부산에도 도쿄올림픽에서 선전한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펜싱 종목 은메달리스트 송세라 선수와 이 시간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성원을 보내주셨는데 감사 인사와 함께 부산 시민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펜싱 국가대표 송세라입니다. 올림픽 기간 동안 너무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좋은 성적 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올림픽이 끝났는데도 아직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주위의 반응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을 것 같은데 실제로 느끼고 계시나요?
어디 이제 돌아다니면 알아봐 주시고 사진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네, 아직 조금 낯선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그 기분을 계속해서 지금 누려보고 싶은데 지금 송세라 선수는 올림픽 이번이 첫 진출이었죠.
네.
결승 진출까지 예상을 하셨나요?
사실 대진을 보고 4강에서 중국 팀을 만나는 대진이었는데 중국 팀이 세계 랭킹 1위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좀 접전이 있겠다 생각했는데 다행히 경기를 너무 잘 풀어줘서 네, 그렇게 이긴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중국전에서 지금 이길 때 정말 통쾌했고 또 결승전 에스토니아와의 경기에서도 사실 많은 점수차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처음에는 이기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아쉬워하셨는데 송세라 선수는 개인적으로 어떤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나요?
저는 중국이랑 뛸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았고요. 제가 그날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사실 중국이랑 뛸 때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경기에 집중이 너무 잘 돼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결승전을 이제 또 많은 분들께서 정말 손에 땀을 쥐면서 보셨거든요. 특히나 이 신사의 스포츠, 매너의 스포츠라는 걸 많이 느낄 수 있는 게 이 에스토니아전에서 특히 송세라 선수 경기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에스토니아 선수가 이제 발을 삐끗해서 넘어지려고 할 때 송세라 선수가 경기를 멈춰주기도 했고, 또 송세라 선수가 잠시 넘어지려고 했을 때 에스토니아 선수가 잡아주기도 했고 이런 정말 멋진 장면들이 많이 연출이 됐었는데 실제로 펜싱에서 이런 매너를 많이 볼 수가 있나요?
네, 일단 상대가 넘어지려고 할 때 앞에 선수는 이제 더 이상 경기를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몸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동작을 멈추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군요. 그런데 아쉽게 패해서 <laughs> 많은 분들께서 좀 속상해 하셨는데 선수 입장에서는 더 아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떠셨어요?
사실 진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쉽긴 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결승까지 간 것만으로도 저희는 되게 멤버 모두한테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 네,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럼요. 정말 너무 많은 노력의 결과인 거잖아요. 오늘 지금 그 영광의 메달을 들고 나와 주셨는데 부산 시민들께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이게 정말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크군요. 이 메달을 딱 목에 걸었을 때 느낌이 어떠셨나요?
좀 울컥했던 것 같아요. 그동안 훈련했던 거 갑자기 머릿속에 싹 지나가면서 네, 그래서 좀 눈물이 좀 났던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그 같은 감정을 공유하셨는데요. 이제는 펜싱이 우리나라 효자 종목으로 자리 잡기도 하고 많은 분들의 관심을 얻고는 있지만 사실 일반인 입장에서는 펜싱이 크게 세 종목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구분이 쉽지가 않거든요. 어떤 스포츠인지 좀 종목 구분과 함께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펜싱은 두 사람이 검을 들고 찌르거나 베는 종목인데요. 기술이나 찌르는 부위에 따라서 종목이 분화가 되는데, 에페 같은 경우에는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먼저 찌르는 종목이고요. 플러레는 머리와 팔을 제외한 이 몸통만 찌르는 종목이고, 사브르는 플러레와는 다르게 팔과 머리를 포함해서 찌르거나 베는 종목입니다.
네, 어쨌든 상대를 찔러야지 점수를 낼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찔리면은 물론 이제 보호장구를 다 착용은 하고 있지만 많이 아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네, 저희는 항상 이제 훈련을 하니까 많이 찔리는 연습도 많이 해서 아프지는 않고요.
네.
근데 가끔 이제 세게 찔리면 피도 나고 멍도 들고 네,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부상이 있군요. 네. 그러면은 지금 세 가지 종목을 소개를 해 주셨는데 이 종목은 선수 개인이 선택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지도자의 권유를 받는 건가요?
대부분 학교에 있는 종목으로 시작을 하는 편인데 한 학교에 한두 종목밖에 없어서 네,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럼 송세라 선수는 시작할 때부터 에페로 시작을 하신 건가요?
네, 저는 제가 다니던 학교에는 에페 종목밖에 없어서 네, 에페를 처음부터 시작했어요.
네. 네. 요즘은 뭐 펜싱 인구가 많이 늘었다고는 하지만 사실 송세라 선수가 시작할 때만 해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펜싱을 배우는 시기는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셨는지가 궁금해요.
제가 유독 체육 시간을 많이 좋아하고 활발한 학생이었는데 체육 선생님이 펜싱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권유하셔서 그때부터 호기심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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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에서 시작하셨는데 올림픽 메달리스트까지 되셨군요.
네. 네. <laughs>
그간 정말 많은 노력이 있었을 것 같은데 본인이 생각하는 펜싱의 매력은 뭔가요?
펜싱은 몸의 스피드도 중요하지만 상대방과 두뇌 싸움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자기가 생각해서 포인트가 득점이 났을 때 그 스릴감과 짜릿함이 펜싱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그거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왜 펜싱 경기에서 이제 상대를 찌르고 나면은 둘 중에 이제 한 사람은 점수를 얻게 되고, 물론 이제 동시타도 있지만 한 사람이 이제 점수를 얻게 되는데 선수 두 명 다 동시에 소리를 지르잖아요.
네.
이유가 있는 건가요?
일단 심판한테 어필을 해야 하기 때문에 동시타가 들어와도 기합을 넣는 것 같아요.
네. 네. 누가 봐도 아닌 상황에서 기합을 넣게 되면 혹시 어떤 제재를 받게 되거나 아니면 심판에게 좀 미움을 살 수도 있는 그런 스포츠인가요?
그런 거는 없는 것 같고 아무래도 제가 기합을 먼저 넣다 보면 심판도 사람이기 때문에 좀 흔들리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제불이 아니어도 선수는 기합을 넣고 포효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요즘 이제 펜싱을 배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어떤 사람들이 펜싱을 하면 좋을지, 어떤 사람들에게 더 유리한지 이걸 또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이제 서양인들이 좀 키도 크고 하다 보니까 서양인들이 더 유리한 건 아닌지 이 부분도 궁금해 하시던데 어떤가요?
물론 피지컬도 중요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펜싱하기에 작은 키거든요. 그래서 스피드로 상대를 제압하는 편인데 예전에는 유럽이 펜싱 강국이었다면 지금은 한국이 K펜싱이라고 불릴 정도로 한국 펜싱이 강국이 되었어요.
네. 네, 유럽이 이제 종주국이죠. 프랑스로 이제 돼 있는데 요새 유럽에서 우리나라로 굉장히 펜싱을 많이 배우러 온다고 들었거든요. 사실인가요?
네, 전지훈련도 많이 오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참 중단되고 있는데, 네, 외국인들이 펜싱 선수들한테 개인적으로 DM도 보내고 많이 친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외국 선수들에게, 특히 이제 유럽 선수들에게 한국 선수는 어떤 존재감이 있나요?
유럽 선수들한테
네. 두려운 존재인가요?
아무래도 쉽게 볼 수 없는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키가 작으니까 그 상대 선수가 들어올 때 약간 무시하고 들어오는 경우가 살짝 그게 보여요.
아, 그게 투구를 쓰고 있는데도 느껴지나요?
네, 좀 긴장을 안 하고 저한테 막 들어오는 그런 게 좀 보여서 저는 오히려 그걸 역으로 좀 이용하는 편이에요.
아, 네. 아, 그렇군요. 거기서 또 점수를 냈을 때 짜릿함과 통쾌함이 있으시겠군요.
네.
이 펜싱 훈련을 어떻게 하는지 이 부분도 궁금합니다. 어떻게 훈련을 하나요?
펜싱은 일단 큰 근육보다 장 근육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웨이트도 계속 병행해 가면서 훈련을 하고 있고요.
네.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손이랑 발 찌르기가 주 기술이라서 반복적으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 하루에 얼마나 연습하세요?
하루에 보통 7시간은 연습하는 것 같아요.
7시간이요?
네.
매일매일 시즌이 없을 때도요?
네.
그러시군요. 정말 괜히 얻은 메달이 아니군요. 이 기술은 어떤 기술이 있나요?
저는 일단 키가 작다 보니까 좀 하체 위주로 훈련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제 기술은 손목 찌르기랑 발 찌르기가 주 기술인데 그 기술을 중점으로 계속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펜싱을 배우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펜싱 하면은 그래도, 장비가 많기 때문에 조금 처음에 진입하기 어려운 스포츠가 아닐까, 좀 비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떤가요? 비용이 좀 많이 드는 운동인가요?
예전에는 장비를 다 사서 써야 했었는데 요즘에는 아마추어 펜싱 클럽이 많이 생겨서 장비를 다 대여해 주거든요.
네.
그래서 전신 운동에 도움이 많이 되는 스포츠라 아마 한 번쯤 접해보면 펜싱의 매력에 푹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물론 이렇게 좋은 운동이긴 하지만 사실 이게 일이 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점도 굉장히 많이 있으셨을 것 같거든요. 하루에 7시간, 8시간 운동 정말 상상할 수 없는 <laughs> 양인데 언제 가장 힘드셨어요?
아무래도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들지만 제일 힘든 거는 상대방과 두뇌 싸움, 심리 싸움 하는 게 가장 힘든 것 같고요. 스스로 멘탈을 잡아야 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상대방이랑 두뇌 싸움이라는 거는 어떻게 하면 연습을 할 수 있나요?
그거는 좀 계속 경험을 하면서 계속 부딪혀 봐야 제가 또 깨닫고 또 깨달은 게 있어야 네, 연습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30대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거군요.
네, 아무래도 노련미가 생기다 보면 게임 뛸 때 여유도 있고, 네.
네. 네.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진 않나요?
네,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일단 장비도 무겁고 그 장비를 입으면 땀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체력적으로 좀 힘듭니다.
네. 송세라 선수는 지금 부산시청 소속인데 제가 그 출신지를 보니까 부산 출신은 아니시더라고요. 어떤 계기로 부산에 오게 되셨는지 이 부분도 시청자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저는 집은 대전인데 제가 대학교 때 좋아했던 스타일의 언니들이 부산시청 소속이었어요.
아,
네, 그래서 정말 배워보고 싶다, 같이 훈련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부산시청 김성근 감독님께서 제안을 해주셔서 부산으로 팀을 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가족들과 떨어져서 지내는 거 많이 어렵지 않으신가요?
네, 가끔 집밥도 먹고 싶고 <laughs> 집에 많이 가고 싶은데 네, 주말마다 그래도 집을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주말마다는 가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신 거군요.
네, 쉴 때는 항상 집을 가는 것 같아요.
네. 부산에서 이제 펜싱하기에는 어떤가요? 좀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편인가요?
네, 워낙 환경이 잘 갖춰져 있어서 네, 문제 없이 잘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 대학팀이랑 실업팀이 어떻게 꾸려져 있는지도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일단 부산에는 대학팀이 두 팀이 있고요. 동의대에 남녀 사브르가 있고요.
네.
부산 외국어대학교에 남자 플러레가 있어요. 그리고 부산시청에 남녀 에페가 있고요. 플러레 종목이 있습니다.
네. 함께하는 선수들이 어느 정도나 되나요?
저희 팀은 한 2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지원은 좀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많은 분들이 일단은 물론 이제 큰 스포츠 이벤트가 있을 때에는 성원을 보내주시지만 그렇지 않을 때에는 정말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해야 할 만큼 개인의 노력이 많이 들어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워낙에 체육회 쪽에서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훈련할 때도 오셔서 격려를 많이 해주시는 편이라 네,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네, 송세라 선수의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분들이 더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다음 파리올림픽도 준비를 이미 시작을 하셨겠죠?
네. <laughs>
<laughs> 그때는 이제 개인전에도 나가게 되시나요?
네, 일단 파리올림픽도 개인전에는 조금 욕심을 내보고 싶고요.
네.
일단 지금은 내년 아시안 게임이 있어서 훈련을 약간 그쪽으로 중점을 두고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국가대표로 선발되는 것도 이제는 정말 우리나라의 펜싱을 잘하는 인구가 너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과정이라고 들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선발이 되는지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국내는 국가대표 선발전을 4번을 하는데요. 네, 제일 그 4번을 하는데 점수로 포인트를 쌓아서 제일 높은 점수로 8명 선수를 뽑고 있어요.
네.
네.
그럼 그 포인트 계산은 지금까지 얻었던 성적들을 다 종합한 결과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매 경기 경기마다 정말 긴장을 놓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의 각오와 함께 부산 시민들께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좀 전해주시죠.
네. 이번 올림픽 때 너무 많은 응원을 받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펜싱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경기력, 좋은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송세라 선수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펜싱 은메달리스트 송세라 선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